그쵸? 근데 이게 어... 이렇게 되거든요. 이 세선분 에이비, 비씨, 씨에이 위에 있는 디이에프에 대해서 디이에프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이 이거일 때 라는 거죠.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이거는 진짜 어려운 이유가 요 세 변의 길이를 갖는 삼각형을 좌표평면 위에다가 나타낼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삼각형이 뭐 이 루트 이고 삼이고 루트 오예요. 그러면 피타고라스를 썼다고 했으면 여기 팔에다가 구에다가 오기 때문에 일단 얘가 삼각형이라는 건 눈에 보이죠. 근데 되게 웃긴 건 해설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여기가 이렇게 된다라고. 그러니까 여기가 이 이야. 그러니까 보면은 뭐 여기가 A인데 이 이야. 그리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인데 여기가 이제 삼 영이야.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. 그죠? 근데 이게 웃긴 거야. 왜 어떻게 해서 어찌 해서 얘가 이거고 이거냐 라는 걸 여기서 끄집어내는 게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데 그 과정은 생략이 되어 있고 그냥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거기 그러니까 이게 뭐가 제가 선생님 보기엔 나가 아마 아 그러니까 다른 반에서 풀 때 내가 그랬을 거야. 이게 뭔가 문제가 빠졌을 거다. 그러니까 뭐 그 기울기를 준다거나 아니면 뭐가 더 있었었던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이렇게 풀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. 왜냐하면 이거는 삼각함수를 알아야 돼요. 즉 수원이 돼야 지만 문제를 풀 수 있는 형태가 된다는 거죠. 각 자체를 구할 수 있어야 돼요. 여기가 사십오 도라는 걸 구할 수 있어야 돼요. 코사인 법칙을 써가지고. 코사인 법칙이라는 걸 우리가 이제 이 학년 되면 배우는데 그거 아닌 바에야 여기가 이렇게 된다라는 랜덤을 구할 수 있는 형태는 안 돼요. 선생님이 해봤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그래 뭐 여기가 루트 오니까 여기서 이렇게 내렸을 때 얘가 이제 일이고 얘가 이라서 여기 루트 오 거다. 여기가 이 루트 이다. 그 다음에 여기가 이더라 라고 하는 걸 알아내는 게 쉽지 않다는 거죠. 그래서 선생님 보기에는 문제 자체에서 뭔가 한 줄이 빠졌거나 뭐가 없어요. 왜냐하면 거기 풀이해보면 에이씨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이므로라고 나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이거다라는 가정이 없다라는 거죠. 뭐 어떻게 알아요 그걸? 알 수가 없어요. 알 수 있는 방법이 우리가 배운 선에서는 없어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문제가 잘못됐다면 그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. 아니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A, C의 뭐 좌표평면상에 놨을 때의 기울기가 뭐 마이너스 이다 라고 한다면 그나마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죠. 근데 그렇지 않은 이상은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문제 오류적인 부분만 해결을 하면은 가능한데 아마 그래서 얘가 상이지 않을까 싶어요. 이렇게 되면 쉽죠. 왜냐하면 얘가 얘가 y는 x예요. 이게 이제 x축이죠. 근데 이제 요 안에다가 우리가 무슨 짓을 할 거냐면 요 안에다가 무슨 짓을 할 거냐면 거기 책에 있는 것 같이 여기에다 어떤 D라는 점을 잡고 여기에다가 E라는 점을 잡고 여기다가 F라는 점을 잡아요. 그죠? 그래서 안 되네. 여기가 이, 여기가 E, 여기가 F라는 점을 잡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삼각형의 둘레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그죠? 여기 있는 이 녀석을 여기다 F를 하나 잡고요. 얘를 y는 x에 대칭을 해버려요. 이렇게. 여기로 넘깁니다. 이쪽으로. 그래서 여기가 에프 원 이라고 하고 얘를 x축 밑으로 넘겨서 에프 투라고 하죠. 이렇게. 그러면 이 점에서부터 이렇게 그어지는 이 직선에서 네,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을 거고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은다 라고 해서 이제 이 삼각형이 될 때의 둘레가 제일 최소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죠. 이거는 우리가 다 아는 문제잖아요. 빨간색으로 갔을 때라는 거. 근데 이 문제가 상이라는 건 결국에는 이 길이만 주어졌을 때 얘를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느냐라는 걸 할 수 있을까? 라는 문제 때문에 상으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네. 선생님이 계속 고민을 해봤거든요. 근데 아무리 봐도 그냥 저렇게 끼워 맞추기가 쉽지는 않아요. 말이 안 돼요. 진짜 삼각함수를 배우지 않는 이상은 뭐가 이렇게 딱 떨어지지가 않아요. 근데 아마 이렇게는 가능했을 것 같아요. 보세요. 그러니까 한 가지 예측한 건 그냥 삼각형을 이렇게 하나 그려요. 이렇게. 근데 이것도 예측이라서 보세요. 여기가 이 루트 이잖아요. 여기가 삼이라고 하고 여기가 루트 오라고 하면 여기서 수선을 내리면 말이 돼요. 아다리가 맞아요. 근데 이건 우연의 일치라는 거죠. 다른 삼각형을 넣으면 안 될 수 있어요. 그럼 여기가 직각이 되죠. 이렇게.
돼요? 그러면 뭘 하냐면 여기다가 x를 놔요. 여기가 뭐냐면 삼 마이너스 x를 놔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다가 y를 놔요. 이렇게. 돼요? 그래서 그때 이렇게 풀었어요, 선생님이. h라고 놔도 되고. 그러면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y 제곱은 요거 제곱인 팔 빼기 삼 마이너스 x의 제곱이고, 요거 제곱 오, y 제곱은 요거 제곱 오 빼기 x 제곱이에요. 요거 푸시면 나와요. x가 일이. 그럼 대입하면 다 나옵니다. 저렇게. 이렇게밖에 방법이 없다는 거죠. 이렇게밖에. 이해되셨죠? 저거 한 두 번 정도 나왔을걸요, 선생님이 준 테스트에서.